ChatGPT와 Perplex 친구처럼 사용해보기. ChatGPT랑 Perplexity는 둘 다 엄청 똑똑한 도구야. 근데 각자 잘하는 게 조금 달라서 상황에 따라 누굴 쓰는 게 좋을지 알아두면 아주 유용해. ChatGPT 재미 똑똑한 도우미. ChatGPT는 너의 창의력 친구야. 예를 들면 광고 슬로건을 만들어야 할 때 ChatGPT가 번뜩이는 아이디어들을 잔뜩 던져줄 거야. 광고 문구가 마구 쏟아진다고? 대박이지. 프로그래밍 할 때 코드가 맘대로 안 되면 ChatGPT한테 물어봐. 어? 이 부분 틀렸네 하고 해결책을 알려줄 거야. 외국어 공부할 때도 쓸모 있어. 영어로 준비한 면접 대사를 더 자연스럽게 바꿔주기도 하고 헷갈리는 문법도 뚝딱 교정해줘. 혹시 운동 계획 세우거나 건강한 식단이 필요할 땐 ChatGPT가 딱 맞는 조언을 줄 수 있지. 뭐든지 다 아는 척해도 귀여운 ChatGPT. 암호화폐가 뭐냐고 물어보면 단계별로 쉽게 설명도 해줄걸?
Perplexity 똑똑한 정보 탐정.
Perplexity는 최신 뉴스와 정보 찾기 고수야. 예를 들어 오늘 무슨 일이 있었지? 하고 궁금하면 바로바로 검색해서 알려줄 거야. 연구 과제를 할 때 논문 같은 자료를 찾아주는 것도 Perplexity의 특기지. 그리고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믿을 만한 정보와 출처를 딱딱 제시해줘. 다양한 뉴스를 모아서 비교하고 싶을 때도 퍼펙트한 도우미가 되어줄 거야. 시각 자료나 유튜브 영상도 쏙쏙 찾아주지. <laughs> 둘이 손잡고 일하면 최강 조합. 두 친구를 같이 쓰면 마치 슈퍼 팀이 되는 거야. 보고서를 쓸 때 Perplexity로 자료를 모으고 ChatGPT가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끝내주는 결과물이 나와. 코딩을 배울 땐 ChatGPT가 친절히 알려주고 Perplexity는 필요한 튜토리얼까지 찾아줄 수 있어. 발표 준비? Perplexity로 이미지를 모으고 ChatGPT가 멋진 대본을 써주는 거지. 이렇게 둘이 협력하면 세상 무서울 게 없어. 상황에 따라 누굴 먼저 쓸지 고민하는 것도 재미있을 거야. ChatGPT랑 Perplexity 둘 다 너의 똑똑한 친구가 될 수 있거든.